첫 번째 방도, 두 번째 방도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 이렇게 큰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검단 신도시 접경지에 위치해 있는 넓은 거실과 주방이 준비되어 있는 분양가 이억대의 넓은 투룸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두꺼비집티비 구독자 이벤트, 구독자 인증 시 이사비, 입주청소비 전액 지원해드립니다. 에다가 선착순 신세계 상품권 백만 원까지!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서구 마전동에 위치해 있는 이억대의 테라스까지 있는 투룸이고요. 검단사거리역 도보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, 집 바로 앞에 광역버스 정류장이 있어요. 그래서 서울 쪽으로 진출입하시기에도 괜찮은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세한 내용은 지금 밑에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의 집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전실 바닥에 보시면요, 테라조 문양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. 띄움 시공, 단차 시공 모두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화면상 우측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총 다섯 칸 들어가 있는데 중앙에는 전신 거울도 준비를 해놨어요. 반대쪽에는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공용 공간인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, 반대쪽으로 돌아서 보시면 다용도실과 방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에는 메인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 건데요. 이 거실 폭이 한 삼천육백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트 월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먼저 이 앞에 전창 같은 경우에도 개방감 좋게 잘 나와 있고, 이 뒤쪽에 지금 테라스 준비되어 있어요. 거실 보여드리고 나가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거실 천장을 먼저 보여드리면요, 천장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그 옆쪽으로 해서 아트 월이 들어가 있는데, 지금 보시면 이게 타일이 광폭 타일로 들어가 있어요. 일군 브랜드 아파트에 들어가는 좀 고급스러운 자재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쪽에 있는 뭐 큰 텔레비전, 소파 원하시는 용도로 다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반대쪽으로 돌아서 보시면 반대쪽에는 실크벽지로 마감되어 있고 비디오 컨트롤러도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나가서 밖에 있는 테라스 보여드릴게요. 자, 우리 집만 사용할 수 있는 단독 테라스 공간인데요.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위쪽에 어닝 하나만 설치하시면 정말 프라이빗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자, 오늘의 집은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녹지가 펼쳐져 있어요. 숲세권 view를 영구적으로 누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반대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다이닝 공간, 바베큐 파티 공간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이제 테라스에서 나와서 반대쪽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 건데요. 주방은 십일자형 구조로 투룸이지만 사이즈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앞쪽에 아일랜드 상판 같은 경우에도 legroom 공간 다 들어가 있고요. 의자만 놓고 바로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옆쪽에 보시면 냉장고장이 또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키친비 사이즈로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모두 수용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리고 정면으로 보시면 파세코 인덕션 하이라이트 삼 구 들어가 있고요. 주방 벽면에는 모두 타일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물이 튀더라도 잘 닦아낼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싱크볼도 지금 사이즈 큰 걸로 준비를 해놨고요. 서희목 수전과 설거지 선반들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
자, 이제 반대쪽에 있는 공간들 보여드릴 건데 먼저 다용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용도실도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타워용으로 설치하시면 되시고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나와서 반대쪽에 있는 메인 욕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메인 욕실도 사이즈 크게 잘 나와 있는데 바닥에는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어요. 추가적인 인테리어 시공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서 있는 공간에 샤워 칸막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도 충분히 나눠서 사용이 가능하고요. 해바라기 수전, 그리고 앞쪽에는 세면대 양변기, 거울장까지 기본적인 것들은 모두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나머지 방들 보여드릴 건데 오늘은 방들이 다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먼저 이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방 사이즈는 삼 점 삼 미터에 이 점 팔 미터 직사각 형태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쪽에 전창도 사이즈 크게 나와 있고 마찬가지로 숲세권 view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방 사이즈가 작지 않기 때문에 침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원하시는 어떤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한 침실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두 번째 방은 사이즈가 삼 점 사 미터에 삼 점 삼 미터 정사각형 사이즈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 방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방을 뭐 메인 침실 정도로 꾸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첫 번째 방과 같은 view를 가지고 있고요. 영구적인 숲세권 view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의 집 모두 보여드렸습니다. 핵심 몇 가지만 정리를 해드리면요. 분양가 이억대에 사이즈가 큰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검단 신도시 접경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인프라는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. 제가 이 동네에 살고 있거든요. 저 앞에 보시면 대형 식자재마트 하나 있는데 웬만한 홈플러스, 이마트보다 훨씬 더 가격도 저렴하고 물건도 다양하게 잘 나와 있어요. 그 외에도 학군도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기에는 부족함 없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집 실제로 보고 싶으시면 상단의 매물번호와 대표번호 확인하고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예쁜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